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JIB뉴스 윤지연입니다. 신평면에서 삽교호까지 이어진 자전거 도로 곳곳이 울퉁불퉁하고 도로가 끊겨 있는 등 이곳을 이용하는 시민들이 불편을 겪고 있습니다. 또한 차량의 통행이 많은 차도에 그려진 자전거 도로가 지워져 있어 자전거를 이용하는 시민들의 안전을 위협하고 있어 재정비가 시급해 보입니다. 보도에 홍미소 기자입니다.
점점 여름 날씨가 가까워지면서 시민들이 자전거를 타기 위해 신평면 자전거 도로를 찾고 있지만 자전거 도로 곳곳에 불법 주차가 성행하고 있을 뿐더러 도로의 노면이 고르지 않는 등 이곳을 이용하는 시민들이 불편을 겪고 있습니다. 2016년 공사를 마친 신평면 자전거 도로는 시민들의 자전거 타기를 권장하기 위해 신평문화스포츠센터부터 삽교호 방조제까지 약 7.09km 이어진 도로입니다. 시작 지점인 신평문화스포츠센터 앞 자전거 도로 구간은 차도에서부터 시작되기 때문에 이곳을 이용하기 위해선 차도 갓길에서 자전거를 타고 진입해야 되지만 별다른 안전시설이나 자전거 도로 진입 표시가 없어 굉장히 아슬아슬해 보입니다. 자전거 도로 공사 과정에서 지면을 고르게 정리하지 않아 자전거 도로 곳곳이 울퉁불퉁하고 주변에 자라있는 나무들이 정리돼 있지 않아 시민들이 낙상사고를 당할 수 있어 위험해 보입니다. 시민들의 안전을 위해 설치된 안전펜스가 차량과의 충돌로 인해 파손돼 있지만 아직까지 보수되지 않고 있습니다. 또한 차량의 통행을 위해 자전거 도로 곳곳이 짧게 끊겨 있고 자전거 도로가 지워져 있으며 차도를 가로질러 가야 하는 구간엔 횡단보도조차 찾아볼 수 없는데요. 이뿐만이 아니라 자전거 도로 인근에 위치한 상가들을 찾아온 차량들이 자전거 도로에 버젓이 주차를 하고 있고 인근 공장으로 향하던 트럭 운전자가 자전거 도로에 주차를 하고 휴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자전거 도로엔 차량들이 통행할 수 없다는 점을 이용해 자전거 도로를 이용하는 오토바이도 변변치 않게 찾아볼 수 있어 단속이 필요합니다. 자전거 도로 인근에 위치한 상가들은 차도에서 상가로 진입하는 차로에 자전거 도로가 자리 잡고 있어 상가를 찾아오는 손님들의 주차 공간을 침해하고 있다며 불만을 표하고 있습니다. 시민들의 여가 생활을 위해 자전거 도로가 만들어졌지만 자전거 도로 곳곳이 울퉁불퉁하고 도로가 중간중간 끊겨 있어 이곳을 이용하는 시민들이 불편을 겪고 있습니다. 협소한 공간에 자전거 도로를 만들어 인근에 위치한 상가들과 주민들 또한 불만을 호소하고 있는데요. 이에 따라 당진시가 시민들이 좀 더 안전하고 쾌적하게 자전거 도로를 이용할 수 있도록 자전거 도로 재정비와 마찰을 줄일 수 있는 새로운 방안을 마련하길 바랍니다. JIB뉴스 홍미소입니다.
당진시가 제8기 명예읍면동장 14명을 초청해 간담회를 갖고 지역 현안 사업 해결에 주력할 것을 밝혔습니다. 특히 계층 간, 이념 간, 세대 간 갈등을 봉합하고 화합의 길로 나아갈 수 있도록 지역에서 열심히 노력해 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보도에 김민지 기자입니다.
당진시는 18일 지난해 1월 위촉된 제8기 명예읍면동장 14명을 초청해 김홍장 시장을 주재로 간담회를 갖고 지역 현안 사업 해결에 머리를 맞댔습니다. 이날 간담회에서 당진시는 올해 새로 출범한 정부의 정책기조를 활용해 지속 가능한 발전 계획을 수립하고 지역별 도시개발 및 균형 발전, 신성장 동력을 창출하는 데 주력하고 있음을 밝혔습니다. 이어서 주요 현안인 당진 평택항 서부두 매립지 관할권 분쟁에 대해서는 당진시와 충청남도, 아산시가 공동으로 대법원 및 헌법재판소에 소송을 제기하고 법무법인을 선임해 법정 대응하고 있다는 점을 분명히 해 빼앗긴 당진 땅을 반드시 되찾아오겠다는 의지를 재차 강력히 표명했습니다. 또한 주요 역점 사업으로 탄소섬유 복합소재 클러스터 조성, 신평에서 내항간 진입도로 건설, 제2산지 유통센터 조성, 당진형 청년정책 및 주민자치 등을 소개하고 관련 사업들이 잘 추진될 수 있도록 많은 관심과 지원을 당부했습니다. 특히 당진시는 지난해부터 이어진 국정 혼란과 19대 대통령 선거 과정에서 불거진 계층 간, 이념 간, 세대 간 갈등을 봉합하고 화합의 길로 나아갈 수 있도록 지역에서 열심히 노력해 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또한 간담회를 주재한 김홍장 시장은 수도권 규제 강화를 통한 지역경제 활성화와 당진에서 천안 간 고속도로 건설, 신규 석탄화력 발전 증설 중단 등 대선 후보들에게 당진시가 제안했던 주요 현안 사업들이 새 정부의 국책 사업으로 적극 추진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새 정부가 출범하면서 새로운 당진시 건설에도 힘써야 될 텐데요. 지역 현안들을 해소하고 당진시가 대한민국 성장의 주축이 될 수 있도록 당진 읍면동장들의 관심과 애정이 필요합니다. JIB뉴스 김민지입니다.
내년도 최저임금 인상률을 결정하는 마감 시한이 다음 달 29일로 다가오면서 당진시에서는 민주노총 당진시위원회가 모여 최저임금 10,000원 인상을 위한 캠페인을 펼쳤습니다. 18일 오후 2시 당진시 신터미널 앞 인도에서 민주노총 당진시위원회가 20명 정도 모여 최저임금 10,000원 인상을 위한 캠페인을 열었습니다. 오늘 모인 취지가 어떻게 되시나요?
예, 지금 아시다시피 문재인 대통령이 지난 9일 날 당선돼서 실제 이제 문재인 대통령과 민주당이 그렇게 주창했던 시민들과 함께 최저임금 1만 원, 이게 민주노총이 3년 전부터 요구했던 건데 이게 대통령 공약 상황이기도 하고, 근데 2020년까지 최저임금 1만 원 문재인 대통령이 한다고 했는데 그건 너무 늦다, 당장 해야 된다 해서 이렇게 최저임금 1만 원 당장 해라 선전전 하고 있는 것이고.
그럼 이런 피케팅 활동 외에도 다른 활동도 하고 계신 건가요?
예, 지금 전국 단위로 우리 만원행동이 결성됐고, 그다음에 지역에서도 시민사회단체와 함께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피케팅 뿐만이 아니라 잠시 후면 당진 구터 가서 또 시민들과 함께하는 우리가 여러 가지 시민들과 함께 참여하는 프로그램을 진행을 할 거고, 그다음에 이 만원행동
현재 최저임금은 6,470원으로 앞으로 3년간에 걸쳐 10,000원으로 끌어올리려면 매년 15.7%가량 인상해야 합니다. 최저임금 인상률은 근로자위원과 사용자위원, 공익위원 각각 9명씩 총 27명으로 구성된 최저임금위원회에서 결정됩니다. 하지만 최저임금 10,000원 인상에 대한 엇갈린 반응 또한 보여지고 있는데요. 노동계 측은 최저임금 10,000원에 적극적인 정부가 들어서면서 큰 기대를 걸고 있는 반면 사용자 측은 인건비 증가 부담에 대한 우려로 반대하는 분위기도 보여지고 있습니다. JIB뉴스 윤지연입니다. 충남지방경찰청 지능범죄수사대는 중국 천진에서 금융기관 및 관공서를 사칭하는 보이스피싱 수법으로 피해자 107명에게 6억 원가량을 가로챈 혐의로 중국 콜센터 피싱책 36세 A모 씨 등 콜센터 조직원 9명을 입건했습니다. 충남지방경찰청 지능범죄수사대는 중국 천진에서 금융기관 및 관공서를 사칭하는 보이스피싱 수법으로 피해자 107명에게 6억 원가량을 가로챘습니다. 중국 콜센터는 고금리 대출금을 저금리로 대환대출해 줄 테니 기존 대출금을 상환하라고 거짓말하거나 사기단 검거 현장에서 피해자 명의 통장이 발견되었다. 금융감독원에 안전계좌로 송금하면 확인 후에 돌려주겠다고 거짓말하는 방법으로 피해자들을 속여왔습니다.
메모 가능하세요?
네네네.
네, 서울중앙지검이고요.
중앙지검이라고요?
네. 지능범죄 수사 1팀이고요.
예. 아, 네.
수사관입니다.
보이스피싱 사기단을 수사한 결과 중국 콜센터 피싱책 36세 남성 A모 씨 등 콜센터 조직원 9명을 입건했습니다. 또한 해외 콜센터 조직과 공모, 국내에서 보이스피싱 피해 금액을 인출한 인출책 23세 남성 B모 씨와 환전상 36세 여성 C모 씨 등 25명을 입건하는 등 콜센터와 인출책 등 총 34명을 입건하고 이 중 27명을 구속했습니다. JIB뉴스 윤지연입니다.
5월 16일 오후 5시 40분경 당진시 순성로 앞 편도 1차로에서 오토바이가 중앙선을 침범하여 맞은편에서 오던 승용차와 충돌하는 사고가 있었습니다. 오토바이 운전자 58세 이모 씨는 현장에서 사망했으며 정확한 사건 경위는 조사 중에 있습니다.
5월 16일 오후 5시 40분경 당진시 순성면 순성로 앞 편도 1차로에서 교통사고로 인한 사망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사고는 오토바이 운전자 58세 이모 씨가 면천 방면에서 백석리 방면 편도 1차로를 중앙선을 넘어 주행하던 중 맞은편에서 주행하던 승용차의 앞 범퍼를 충격하여 발생했습니다. 저는 지금 사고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이곳을 보시면 파편들이 널브러져 있는 등 사고의 처참한 모습들이 곳곳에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 사고로 인하여 오토바이 운전자 이모 씨는 현장에서 사망하였으며 정확한 사건 경위는 조사 중에 있습니다. JIB뉴스 윤지연입니다.
당진시가 읍면동 마을 소식을 시민들에게 전해줄 서포터즈 14명을 위촉했습니다. 당진사랑 소식지의 기자 역할뿐만 아니라 당진시가 운영 중인 블로그와 페이스북, 그리고 인스타그램 등 SNS 홍보 활동에도 참여하게 됩니다. 보도에 김민지 기자입니다.
17일 당진시가 소식지인 당진사랑을 통해 읍면동 구석구석 마을 소식을 시민들에게 전해줄 서포터즈 14명을 위촉했습니다. 당진시가 지난 4월까지 운영했던 당진사랑 소식지 명예기자들의 역할을 대신해 수행하게 된다는 점에서 이날 위촉된 서포터즈들은 기존에 운영 중인 다른 서포터즈들과 차별화됩니다. 특히 읍면동별로 한 명씩 위촉된 이들은 임기 1년 동안 당진사랑 소식지에 게재할 읍면동 소식기사를 작성하는 본연의 역할뿐만 아니라 네이버 블로그 등을 통한 SNS 홍보 활동에도 참여하게 됩니다. 또한 당진시가 운영 중인 블로그와 페이스북, 카카오스토리, 인스타그램 등 소셜미디어 채널에 대한 홍보와 더불어 당진시를 홍보할 수 있는 각종 홍보 아이템 발굴과 공유에도 앞장설 계획입니다. 당진시는 서포터즈들의 홍보 역량을 높이기 위해 연 1회 워크숍을 개최하고 임기 중 활동 우수자에 대해서는 감사패도 수여할 방침입니다. 한편 이날 위촉식에서는 서포터즈들과 당진시청 홍보팀과의 소통 문제에 대해서도 많은 논의가 있었지만 앞으로 원활한 소통을 위해 좀 더 많은 정보 공유의 시간을 가질 것을 약속했습니다. 또한 7기부터 10기까지 8년 동안 당진사랑 명예기자로 활동하며 지역 소식을 생생하게 전해온 유희용 명예기자에게 감사패가 전달됐습니다.
미담 사례 등 시시콜콜한 마을 소식을 시민들과 공유하고 소통하면서 시민들의 생활에 다가가 좀 더 살기 좋고 나은 당진시가 되기 바랍니다. JIB뉴스 김민지입니다.
당진시가 2017 봄 소담한 일자리 박람회를 개최했습니다. 올해 소담한 취업 박람회에는 당진 관내 12개 업체가 참가해 우수 인력을 찾았는데요. 하지만 이날 취업 박람회에 참여한 고등학생들 대부분이 강의 시간에 잠을 자거나 시끄럽게 떠드는 등 어수선한 분위기를 자아내 눈살을 찌푸리게 했습니다. 보도에 홍미소 기자입니다.
전국 시단위 고용률 2위를 기록하고 있는 당진시가 2017 봄 소담한 일자리 박람회를 개최했습니다. 올해로 사회를 맞이하는 소담한 취업 박람회는 세계적인 경기 침체와 기업의 경영난으로 인한 실업자 증가 문제를 해소하고 얼어붙은 고용시장에 활력을 불어넣기 위해 마련됐는데요. 올해 소담한 취업 박람회에는 주식회사 대한철강, 주식회사 시그너스 전공, 주식회사 휴스틸 등 당진 관내 12개 업체가 참가해 우수 인력을 찾았습니다. 또한 이번 박람회에서는 업체별 현장 면접에 앞서 박람회장을 찾는 학생과 구직자들을 대상으로 꿈을 이룰 진로의 방향을 찾아서라는 취업 특강이 진행됐으며 증명사진 부스와 메이크업 부스 등 4개의 이벤트 부스도 함께 운영됐습니다.
오늘 일자리 박람회에 참여하셨는데요. 소감이 어떠세요?
일단 취업 관련돼서 이런 유익한 정보들도 많이 얻었고, 그리고 면접 볼 기회도 있어서 정말 좋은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좀 아쉬운 점이 있다면은 수강 인원들이 고등학생들이 많아서 좀 분위기가 좀 어수선하고 좀 주변에 쓰레기들 많이 버리고 와서 그런 점이 좀 안타깝다고 생각합니다.
취업 특강에서는 자기소개서 쓰는 방법, 회사가 원하는 인재 등 실질적으로 취업 활동을 하는 데 필요한 정보를 제공했지만 2, 3학년 고등학생들이 강의에 집중하기보단 잠을 자거나 시끄럽게 떠드는 등 어수선한 분위기를 조성해 눈살을 찌푸리게 했는데요. 이날 고등학생들은 하반기 취업 활동을 목표로 취업 박람회를 방문한 업체들과 이야기를 나누거나 이력서를 제출하는 등 취업에 관련된 활동이 아닌 박람회의 취지와 다르게 메이크업 부스와 타로카드 부스에 몰려있어 안타까움을 자아냈습니다. 소담한 취업 박람회가 자리 채우기식으로 청소년들을 초대하는 것이 아닌 실질적으로 청소년들의 관심을 끌 수 있는 프로그램 등이 필요하다는 지적이 있었습니다. 우수 인력들이 지역의 우량 기업으로 취업돼 고용률 상승과 지역경제 활성화라는 두 마리의 토끼를 모두 잡을 수 있게 되길 기대해봅니다. JIB뉴스 홍미소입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오늘은 더웠던 어제보다 더 더워지겠습니다. 여기에 자외선도 무척 강하겠는데요. 오늘 제주도는 위험 단계까지 오르고 그 밖에 영동과 충청, 남부 곳곳으로도 매우 높은 단계가 예상됩니다. 또 볕이 강한 오후 2시부터 5시 사이에도 오존 농도도 덩달아 짙어지니까요. 조심하셔야겠습니다. 충남도는 미세먼지 농도도 보통 수준으로 공기 상태 양호하겠습니다. 충남도의 아침 최저 기온은 영상 9도에서 14도, 낮 최고 기온은 영상 24도에서 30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기온 살펴보겠는데요. 먼저 오늘 당진의 아침 기온은 영상 14도, 낮 기온 영상 27도로 오늘 오후 시간대에도 하늘은 계속해서 맑겠습니다. 오늘 서산의 아침 기온 영상 13도, 낮 기온 영상 25도, 홍성의 아침 기온 영상 12도, 낮 기온 영상 27도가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오늘 아산의 아침 기온 영상 13도, 낮 기온 영상 28도, 예산의 아침 기온 영상 10도, 낮 기온 영상 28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당분간 하늘은 계속해서 맑겠고요. 주말에는 충남도의 낮 기온이 30도까지 치솟는 등 한여름처럼 더워질 전망입니다. 그만큼 일교차가 크니 건강관리에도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날씨였습니다.
시장에 가면 덤이 있습니다. 시장에 가면 정이 있습니다. 사는 사람도 파는 사람도 모두가 행복한 우리 전통시장. 내고장 농산물, 내고장 시장을 이용하는 만큼 지역경제도 살아납니다. 실속 있고 든든한 우리의 전통시장. 진정한 생활의 달인은 당진 전통시장으로 갑니다.
발이 퉁퉁 붓고 허리가 굽어가도 아버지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손톱이 부러지고 손등이 갈라져도 어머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부모님의 마음 그대로 당진이 키웁니다. 당진시 우수 농축수산물 해나루.
바다가 보이는 근린생활시설 분양. 충남 당진시 석문면 교로리 100-75번지 38,000평방미터의 대단위 근린시설을 분양합니다. 분양문의 010-4448-3123, 010-4448-3123. 분양문의 010-4448-3123, 010-4448-3123.